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한때 악행의 마음이 사로잡혀 하느님에게서 멀어지고 그분과 원수로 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그분의 육체로 여러분과 화해하시어 여러분이 거룩하고 흠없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당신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다만 여러분은 믿음의 기초를 두고 꿋꿋하게 견디어내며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희망을 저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 복음은 하늘 아래 모든 피조물에게 선포되었고 나 바오로는 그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구월 구일 연중 제이십이 주간 토요일 제일독서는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매일미사책 오십팔에서 오십구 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제 한번 제가 날을 잡아서 음, 여러분은 매일미사책을 준비하고 보고 계시고 이 카메라가 계속해서 매일미사책을 향하고 있죠. 어, 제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발음 연습 위주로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발음을 잘 하려면 입 모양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입 모양을 보여드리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하루 업무 다 마치고 음, 잠자기 전 운동까지 마치고 기도하기 직전 녹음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떤 모양새로 있을지 짐작이 가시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발음 연습을 얼굴 보여드리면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미리서 공지하겠습니다. 몇 월 며칠 에, 녹음을 할 건데 그날은 얼굴 모양, 입 모양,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입 모양을 보여드리면서 저랑 같이 발음 연습합시다 라고 공지한 후에 그날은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미리 음, 발음 얘기를 할 텐데요. 좋은 발음을 하기 위해서는 자음과 모음의 그 음가대로 제대로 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특히 모음을 제대로 하신다는 게 더 기본이 됩니다. 보십시오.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할 때 모음을 게을리 하잖아요. 그러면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이 게을리 하는 거예요.
뭐하러 위, 아래, 좌우 바쁘게 움직여 귀찮게 그냥 중간 지점에 입모양 놔두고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laughs> 이게 보통 그렇게들 많이 하시거든요. 자, 사는 모음 아의 발음입니다. 아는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상치아와 하치아가 떡 벌어져야 돼요. 열려야 합니다. 많이 열려야 돼요. 그냥 조금 열리는 사 한번 들어보실래요? 사, 사. 거의 안 열렸어요. 그냥, 그냥 붙어있는 아 들어보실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상치아가 하치아가 그냥 붙어있는 사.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앙당 물고 하는 느낌이란 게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 앙당 물고 말하는 느낌. 좋은 느낌일 리가 없죠. 자, 그래서 사는 어, 여러분 손가락 엄지 말고 엄지 말고 검지. 이 검지 손가락을 귀 뒤, 귀 뒤 움푹 패인 곳에 한번 갖다 대보세요. 그러면 어, 손가락 마디에 이 턱 관절이 딱 집힐 겁니다. 아 했을 때 이 관절이 뚜껑이 열리는 느낌, 떡 벌어지는 느낌. 이게 제대로 된 아예요. 아. 그러면 이 턱 관절이 떡 벌어지고 닫아보시죠. 그리고 또다시 떡 벌어지고 사, 사. 이게 사입니다. 그래서 아래 턱이 아래로 많이 내려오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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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지금 손가락 끝으로, 끝으로 귀 뒤 닫고 계시죠? 사. 그 다음에 도예요. 도는 입이, 입술이 쭉 앞으로 나오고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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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다시 턱관절 열립니다. 바, 또 오, 바, 오, 로, 오, 로. 오 할 때 입 끝과 오, 잇몸이, 입이 오 하고 오므려지면서 잇몸을 눌러요. 그래서 잇몸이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와야 제대로 여러분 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입의 근육이 당겨져야 합니다. 하나도 힘 안 들이고 좋은 발음 할 수 없습니다. 힘 안 들이고 오 발음 제가 해볼게요. 들어만 보셔도 느낄 겁니다. 어, 어, 힘 안 들이고 있어요. 입 근육. 그러면 오 제대로 할 수 없는 거죠. 입 근육 씁니다. 그래서 잇몸을 누르는 느낌이에요. 오, 오 힘들어가죠. 로, 바오로, 바오로. 의는 에로 소리 나죠. 사도 바오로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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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로, 오, 오 발음 많이 나옵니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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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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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말. 여기서도 입이 벌어져야 합니다. 안 벌어지고 말, 말 아닙니다. 말, 말, 턱 관절 열립니다. 말. 그리고 말은 장음이에요. 그래서 마알 이런 느낌이에요. 말, 말, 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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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씀. 이게 아니라 씀도 아니고 썸도 아니고 그런 어중간한 발음이 아니라 씀. 그러면 입꼬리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양옆으로 찢기는 느낌. 씀, 임, 임. 역시 입 찢습니다. 임, 니. 더 찢어집니다. 옆으로. 니, 다, 다, 아 벌어집니다. 여기만 모음 발음 제대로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저랑 함께 해보겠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이 발음 연습할 때는 속도는 생각하지 마시고 한자 한자 또박또박 하려면 빨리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빠른 사람은 발음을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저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엄청 힘이 들어갑니다. 에너지 소모됩니다. 그래서 좋은 발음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 소모되는 거 맞고요. 제대로 발음 낭독을 하려면 에너지 소모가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laughs> 더욱더 해야 되겠죠? <laughs> 네. 그리고 자, 이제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 한 문장은 어, 두 어, 꾸러미로 구분해서 낭독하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부지런히 해보다가 잘 되면 사도 바오로의 사도 바오로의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이렇게 꾸러미별로 연습해보는 그런 방식으로 발음 연습 꾸준히 해보십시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